모든 영상에 소개하는 내용들은 각자의 판단에 맡깁니다. LeeAce 채널은 항상 모든 영상에 있어서 유료로 하는 것들은 신중하게 결정하시는 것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아울러 무료로 하는 것들 역시 각자의 판단으로 선택해서 결정하시는 점이라는 것을 강조드립니다. 안녕하세요, LeeAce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번 시간은 한때 인기 최고였던 메타그라운드 최신 근황, 이상한 움직임에 대해서 살펴볼 겁니다. 불장에서도 아무런 소식이 없던 이것, 과연 어떤 근황이 있었을까요? 영상을 한번 끝까지 보시면서 내용들을 살펴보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바로 한번 시작해 볼 수 있도록 할 텐데요. 자, 내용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메타그라운드에서 메타버스에서의 경쟁이라고 나오는데, 뭐 이렇게 내용들을 한번 보면 돼요. 미디엄에서 나와 있는 최근 내용 보면은, 자, 메타그라운드 해가지고 뭔가 떠 있는데 메타버스에서의 경쟁 쭉 내용을 보면은 뭐 이렇게 메타그라운드 생태계에서도 마찬가지로 현실적으로 다른 유저들과 경쟁을 해야 된다. 정해진 자원 내에서 더 많은 자원을 획득하려면 메타버스의 다른 유저들과 경쟁하여 더 많은 보상을 획득할 수 있다라는 이런 내용. 필요한 자원을 획득해야 되고 그렇지 않으면 다른 유저의 자원을 침략해서 약탈을 해야 된다라고 이렇게 내용도 나와 있고, 다른 유저보다 우위를 점하려면 보유한 자원을 개발하거나 발전을 시켜야 된다. NFT 등급에 따라 우위를 구분하는 것이 더 쉽기 때문에 강화와 조합을 통해 더욱 발전하는 것이 좋다라는 이런 내용들까지 한번 살펴볼 수 있습니다. 자, 다음 내용 보면은 지금 메타그라운드가 계속 이렇게 일을 해가지고 좀 곤란한 부분이 있어요. 자, 오늘은 중복, 오늘은 중복입니다. 보양음식 드시고 건강하고 시원한 중복 복날 보내세요. 아니, 이게 참 그래요, 그죠? 자, 좀 더 아래 내려보면 말복, 더위의 끝을 알리는 말복입니다. 아니, 도대체 이런 공지를 왜 띄웠는지 난 진짜 이해가 안 가요. 중복이다, 초복이다, 말복이다, 어쩌라는 거야. 광복절이다. 이게 공지예요, 여러분들. 메타그라운드 받아들여지십니까? 이해가 안 가요. 제헌절, 초복, 장난칩니까 이거 지금? 그냥 초복인데 이열치열 삼계탕 드시면 날려버리고 올 여름 내내 건강을 기원한다. 약간 무슨 아트 자랑하는 듯한 그런 것처럼 뭔가 좀 그래요. 뭔가 좀 그래요. 현충일, 6.25 잊지 않겠습니다. 메타그라운드가 뭐 기부라도 했습니까? 아니 뭐 해? 응. 전 이런 게 좀 잘못됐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관리자님 이제 지쳐갑니다. 아무 말 없으면 그러려니 하겠는데 관리자님은 준비한다고 기다리라고 반발심 나게 왜 그러시나요? 소식 하나 전달 안 하시면서 올해 3분기 끝납니다. 추석 이벤트, 크리스마스 이벤트, 설 이벤트 공유 좀 부탁드립니다. 반복적인 답변에 대하여 화가 나실 수 있겠지만 저희의 진실된 현황에 대해서 답변드린 점 참고하여 양해 부탁드립니다. 정말 기대에 부응하는 소식을 준비 중입니다. 라고 얘기하고, 자, 그리고 다음 소식 기대해달라고 기다리라 말씀하시는데 다음 소식 나오면 상장시킬 수 있나요?
자, 아무튼 이런 내용들 기대에 부응하는 소식이면 국내 상장도 문제가 없겠네요. 참 의문이 많이 가는 상황입니다. 혹시 국내 메이저 거래소 상장 계획은 없을까요? 메타그라운드가 솔직하게 국제보단 국내 집중 같은데 그럼 국제 거래소보다는 국내 거래소의 상장이야 관심도 높아지고 거래도 활성화될 텐데 거래소 진행에 관련에 대해서는 상세한 안내가 어려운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매크로식 답변. 안녕하세요. 즐거운 주말 되세요. 관리자님은 아무것도 보여주지도 않고 신뢰도 바닥이고 메신저는 죽었습니다. 지금 뭐가 있나요? 어떤 희망이 있나요? 지금 8월입니다. 작년에 오픈 베타 한다면서요. 지금 뭐가 있나요? 가격은 어떻게 할 수 없지만 최대한 가격 방어를 위한 어떠한 노력이라도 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만원이 9원이 되었는데 아무런 책임을 느끼지 못하나요? 홀더 약 1,500명, 매그 월렛은 추적도 되지 않고 홀더로 잡혀있지도 않습니다. 홀더들에게 말복이 중요한 게 아니라 말로만 소통하는 것이 아닌 작은 거라도 한 개 공유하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살아남는 프로젝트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도대체 이런 걸 왜 때리는 거예요? 이런 공지를. 주말 잘 보내세요. 21년 뽑기 팩은 한 개당 10만원쯤 했다. A 나올 수도 B 나올 수도 있던 팩. 근데 당시 팩 나오면 2, 3일이면 완판됐다는 그립네요. 그 당시 가상부동산 만든 회사들이 꽤 많았는데 다 중간에 포기 선언하고 없어졌죠. 상장회사들도 GG치고 포기함. 저희는 더 나은 사업 내용을 바탕으로 준비하고 있으니 다음 소식 기대 부탁드립니다. 도대체 뭐를 기대하라는 거예요? 로드맵대로 움직이지도 않고. 에? 난 이게 좀 인지가 굉장히 안 되고 문제가 심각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메타그라운드는 이렇게 뭔가 전 상장이 돼도 크게 메리트가 없을 것 같고 이제는 뭔가 돈도 가치도 되지 않기 때문에 제가 그 당시에 손절을 참 잘한 것 같다 생각도 들어요. 이제는 큰 기대감도 없고 뭔가 일말에 이런 뭐 파이팅 넘치는 이런 것들이 전혀 없기 때문에 현재는 메타그라운드가 사실상 망했다라고 판단을 해버려도 과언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여러분들이 생각하고 느끼는 한때 최고였던 메타그라운드가 이상한 움직임을 보이는 이런 상태 어떻게 바라보고 계신지 자유롭게 여러분들의 의견을 한번 댓글로 남겨주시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리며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는 걸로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LeeAce였습니다. 감사합니다. 평소에 궁금하셨지만 내가 시도해보기 어렵거나 시간 낭비하고 싶진 않고 새로운 제보를 해주실 분들께서는 아래의 주소로 메일을 보내주시면 제가 해결해드리겠습니다. 단톡방은 유튜브 검색창에 소통창구를 개설했습니다를 검색해주셔서 확인하시면 됩니다. 아울러 채널 멤버십 가입 시 다양한 혜택을 누리실 수 있으니 참고해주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